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가는 곳이
적이 미쳐 날뛰고 있 소멸됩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질서에게 아군은 우리의 마음을
제압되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우주의 혼돈.
적을 당했습니다.
아,
나의
나이스.
제압.
이거지. 이게 돌풍이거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보여줘? 보여주나? 까비. 아, 뭐 해보던가. 이게 미는 게 더 좋았을 판단이었긴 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런 밀 걸 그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넘겨! 그래! 아, 잠만!
적이 학살
그게 아니었어. 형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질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이거야.
파괴했습니다.
감정 통제. 그가 뭘
전장의 지배자.
분위기에
더블 킬. 마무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돌풍이 캐리를 하네, 이걸, 씨. 바이 형, 미안해. 바이 형 잘했다.
분노가 차오른다. 갈등이 이 우주를 불길 속에 춤추게 하지. 변화의 바람! 잿더미에서 우주가 다시 태어날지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, 풀 안 써도 된 건데. 너무 쫄았다.
거울 좋은 껍.
어, 너 먹어?
조화는 교활한 뱀과 같은 것.
어? 왜 내가 타워야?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아, 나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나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. 아, 좋았다, 라스트.